고양 카페 아직도 고민하세요? 고양에 오면 반드시 가야 하는 카페 딱 세 곳 소개해드릴 테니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는 육백 평 규모의 식물 가득한 대형 카페 포레스트 아웃팅스입니다. 웅장한 건축물 덕분에 입구에서부터 입이 떡 벌어지는 곳인데 카페 중앙에는 거대한 수목들과 연못이 있어 물멍 때리기 좋고 힐링 즐기기 좋고 일 년 내내 계절에 맞는 분위기로 인생사진 수백 장 건지는 곳. 두 번째는 아메리칸 감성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베이글 맛집 킴스 델리 마켓입니다. 올해 오픈한 신상 카페인데 백 퍼센트 쌀가루로 만들어진 다양한 베이글과 빈티지한 인테리어가 매력적이고 오두막에 온 듯한 따뜻한 분위기까지 느껴져서 빵지 순례자라면 무조건 가야 하는 곳. 세 번째는 북한산과 자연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뷰 맛집 포인트빌입니다. 서울 근교가 맞나 싶을 정도로 북한산 view가 장난 아닌데 야외 테라스 앉으면 북한산의 인수봉, 백운대, 만경대를 한눈에 담을 수 있어 데이트 코스로 필수. 네 번째는 오 미터가 넘는 초대형 식물을 만날 수 있는 식물원 카페 앤드테라스입니다. 바닥부터 천장까지 뚫린 유리창 너머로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 고양시에 오면 반드시 방문해야 하는 곳. 고양에 가볼 만한 카페가 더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